찾았어. 드디어 찾았어. 엉엉엉. 안녕하신가 모험자여. 배너로드 출시를 목전에 앞두고 현실 퀘스트를 위해 여관문을 닫아야 했던 저는 얼마 전 공개된 워세일즈 트레일러 영상을 보면서 내 안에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바이킹의 피가 끓어오름을 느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게임을 다시 설치하고 얼굴에 워 페인트를 척척 바르며 광전사의 마음으로 칼라디아 땅을 다시 밟았습니다. 그런데 그 흥분도 잠시, 모든 게 부족할 게 없어지는 게임 중반부 노잼존에 진입하면서 저의 도파민 회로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최강의 무기를 수집하자는 쪽으로 흘러갔어요. 그런데 이 게임 최강의 OP 무기를 생산하는 대장간의 모든 목록을 해금해도 절대로 접근을 불허하는 전설의 무기들이 있으니 그건 바로 최강의 활과 최강의 석궁이에요. 마운테인 블레이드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 없으면서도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었다는 말을 듣고 어떻게든 제 인터넷 페르소나를 밝혀내기 위해 어쩌다 얻어걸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제 주변 지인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이 게임에서 커스텀 무기를 마음껏 찍어낼 수 있는 대장간에서는 오로지 근접류와 투척류 무기만을 제작할 수 있어요. 대장장이 스킬 레벨이 높은 캐릭터로 이 무기 제작을 수백 수천 번 반복하다 보면 일반적인 품질의 무기보다 더 등급이 높은 masterwork나 전설급 무기들도 마구마구 찍어낼 수 있다는 게 이론적으로 가능해요. 그런데 뿅뿅 쏘는 맛이 일품인 활과 석궁류는 이 대장간 제작 대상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진짜 진짜 진정으로 이 세상 세계관 최강의 원거리 뿅뿅 전설의 무기를 얻고자 한다면 극도로 희귀한 확률로 단순 데미지 기준 가장 센 활인 노블 롱보우나 가장 센 석궁인 바운드 크로스보우를 장착한 적들과 시공이 멸망할 정도로 열심히 싸워가며 운빨로 전투 후 드랍될 때까지 게임을 진행해야 해요. 이렇게 극도로 희귀한 무기들을 전투 없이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이론적으로는 목공소가 있는 도시에서 도시에 공급되는 목재를 이용하여 도시 NPC들이 자동으로 활과 석궁을 제작하고, 이때 제작되는 과정에서 주사위 굴림이 들어가서 운이 좋으면 보너스 등급 보정도 받기 때문에 이 배너로드의 경제 시스템을 이용하면 게임 세계관 속 어느 도시에 숨어있는 이름 모를 레전드 대장장이가 만든 전설 등급이 붙은 노롱보나 바크보를 그냥 상점에서 발견해 딸깍 구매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거고요. 도시에서 생산되는 무기의 퀄리티나 보너스 보정 등급이 그 도시의 번영도와도 관련이 있고, 이게 정확한 공식이 공개되어 있는 게 아니라 도대체 번영도 몇 정도 이상 되는 도시를 게임 진행 중에 계속 들락날락해야 전설급 최강 원거리 무기들이 스폰되는 건지 알 수 있기는커녕 이거 봤다는 사람 스크린샷도 못 찾겠더라고요. 만약에 이 아이템 스폰되는 정확한 확률 공식이 알려져 있다면 아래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아무튼 인터넷을 찾아봐도 없고 오로지 이 모험자의 일지 안에 이론적으로만 존재하는 전설급 최강의 원거리 무기들을 직접 소유해보고 싶은 광전사의 집착이 도져서 저는 도르마무를 굴려 도시 상점에 전설템들이 스폰될 때까지 세이브 로드 노가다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상점 털이 대상이 된 도시는 최강의 석궁을 제작하는 문화권에 속한 블란디아 지방 도시들이에요. 대략 오스티칸, 로발트, 옥스홀, 프라벤드, 갈란드, 자큘란, 사르곳. 애초에 가장 좋은 석궁인 바운드 크로스보우를 제작조차 하지 않는 문화권이면 그보다 하위 등급 석궁에 아무리 전설 보정이 붙어서 나와봤자 이 주인장의 성에 차지를 않아요. 그래서 몇 번의 세이브 로드 노가다 끝에 인게임상 여름 5일쯤에 중부지방에서 대충 블란디아까지 하루 정도 시간을 써서 이동을 하면 그 사이에 충분히 제 게임 세션 내 경제에 변수가 일어나 도시 상점에 새로 제작된 노롱보나 바크보가 스폰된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그리고 게임을 다시 그해 여름 5일로 로드해서 블란디아 지방까지 이동 후 상점 파보기를 반복하면 밸런스드나 마스터워크처럼 상점판 노롱보나 바크보에 퀄리티가 상승되는 보정이 붙을 수 있다는 사실도 확인했어요. 이걸로 됐어요, 여러분. 이제 블란디아 지방 도시들을 한 바퀴 쫙 돌고 전설의 노롱보나 전설의 바크보가 안 뜨면 게임을 다시 로드해 약속의 그해 여름 5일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렇게 무한반복. 쉽죠? 오늘 영상 끝. 뿅. 정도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 이렇게 게임을 로드하고 블란디아 전역의 상점을 다 돌아보는 한 사이클에 주인장이 집중을 하고 게임을 해도 한 10분 정도 걸리고, 피곤해지던 진짜 아저씨가 잠들기 전 침대 맡에서 대충 다른 유튜브 켜놓고 들으면서 게임하다 보면 집중력이 흩어진 상태로 한 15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반복하는 게 그렇게 노잼일 수가 없어요. 학창시절의 주인장은 노가다도 게임의 일부라고 도파민 자가증폭이 가능했는데, 아, 이제는 도저히 그게 불가능하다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사이클을 돌면 이미 3, 40분이 지나가 있는 거예요. 그때쯤 되면 몸이 못 견뎌서 광전사고 뭐고, 아, 난 왜 마운트 앤 블레이드를 골랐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진짜 컨텐츠, 칼라디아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도입해서 게임상의 전설의 노롱보와 바크보가 나올 때까지 무한으로 지가 알아서 상점을 열어보고 게임을 로드하게 하자. 무한자동 상점 파밍을 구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칼라디아 전국구 자율주행이 가능하려면 고전적인 관성 항법 장치를 이용하면 오차가 너무 많이 누적돼 사용하기가 꺼려지고, 전국 도시들에게 좌표를 지정해줄 GPS 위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칼라디아의 GPS 위성을 띄우고 도시의 좌표를 확보하는 모듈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상점이 있는 도시들의 좌표를 확보한 후 그 도시로 알아서 이동하는 자율주행 모듈이 구현돼야 되는데, 게임 내에서 월드 맵 속 플레이어 캐릭터가 월드 맵 이동 중에 다른 사물과 충돌이란 걸 할 일이 없어요. 이동하고자 하는 지점으로 클릭만 잘해주면 잘 알아서 이리 틀고 저리 틀고 하는 배너로드에서는 딱히 자율주행을 구현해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았는데, 길 가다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보행자 대신에 이 게임에서는 여러 강제 선택지 창이 뜹니다. 제가 약속의 여름 5일로 잡아놓은 세이브 파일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이미 스트루기아 왕국의 왕이 된 주인장 주니어 캐릭터의 경우 월드 맵을 이동하다가 왕이시여 오니카성의 주인을 골라주시옵소서 라던가, 왕이시여 당장 쿠자이트와의 전쟁을 멈춰주셔야 합니다 라던가, 왕이시여 블란디아가 지금 저희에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라는 강제 선택지들을 처리해줘야 돼요. 이것도 때에 따라 어떤 거는 킹덤 메뉴에서 선택지를 알아서 잘 골라주면 플레이어 캐릭터가 월드 맵으로 다시 돌아가서 알아서 갈 길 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그냥 게임 자체가 서버려요. 그리고 이럴 땐 다시 목적지 경로를 재탐색해서 새로 주행 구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게 강제 선택지 창으로 넘어가서 한 건 한 건 처리하다 보면 가신들이 또 다른 저걸 들고 와서 오신 김에 이것도 처리해 주십시오, 오신 김에 저것도 처리해 주십시오 라고 발목을 붙잡고, 또 블란디아가 전쟁을 선포한 경우에는 제가 블란디아 도시들에서 석궁 열심히 제작하라고 목공소를 다 지어놨거든요. 내 목공소들이 강제 폐업을 당해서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상점에 들어가는 메뉴 위치마저 한 칸 정도 미묘하게 바뀌어 있는 등 발생하는 모든 변수에 따라 거기에 맞게 반응하여 올바른 선택지를 골라 빠져나오고 목적지의 상점까지 무사히 도착하는 완전 자율주행 레벨 5를 달성해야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적지에 도착해서 도시 상점에 들어가면 상점의 아이템 목록을 보고 그 옛날 은행 ATM에서 여러분의 손글씨까지 읽어내던 광학 문자 인식 기술을 이용해서 거기에 전설급 아이템이 있는지 없는지, 없으면 나와서 다음 마을로 갈 수 있게 하는 상점 쇼핑 모듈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GPS 위성 모듈, 자율주행 내비게이션 모듈, 상점 쇼핑 모듈에 대한 기본적인 구상을 완성한 후 이 모듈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구상하는 전체 컨트롤 플로우를 설계합니다. 그리고 모든 블란디아 도시를 다 돌았을 때 원하는 전설급 아이템들이 상점에 뜨지 않았으면 새롭게 게임을 로드해서 다시 처음부터 반복하게 만들면 완성! 뿅! 그럼 이 시스템을 구현할 놀고 있는 윈도우즈 랩탑 하나를 꺼냅니다. 저는 현실 생활에서 제 할 일 다 하고 이 녀석은 제가 정신을 지배해서 자나깨나 전설템만 파밍하게 만들어서 과연 이론적으로 존재하는 아이템들이 실제로 상점에서 발굴될 수 있는지 그 존재를 찾아 스샷으로 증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에 배너로드만 설치했을 뿐인데 전체 저장 공간에 1GB도 안 남았다고 헉헉대고 GPU 따윈 장착되어 있지 않아서 배너로드를 켜봤더니 뭐 하지도 않았는데 CPU 온도가 90도 육박합니다. 하지만 전투랄 게 전혀 발생할 수 없도록 비전투 지역에서 300명의 대군을 이끌고 오로지 파밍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이 도르마무 환경을 설정해 놓았기 때문에 고사양 3D 전투가 발생해서 랩탑이 터져버릴 일은 없고 상점 확인해서 게임 로드까지만 무한으로 반복해서 돌려봅시다. <laughs> 그러면 이 상점 파밍 머신의 정신을 장악할 갓갓 파이썬을 깔아줍니다. 오늘 사용할 모듈은 PyAutoGUI입니다. 마우스 클릭이나 키보드 입력 등의 기본적인 PC 환경에서 유저의 입력을 흉내낼 수 있게 해주는 인공지능이 사람을 속이기 이전에 사람이 컴퓨터를 열심히 속여왔던 고대의 기술을 소환해보도록 해봅니다. 학창시절 매크로를 사용하면서 나의 소중한 수강 신청 기회를 빼앗아갔던 수많은 캠퍼스 빌런들에게 이번만은 질 수 없다는 마음으로 저도 스크립트를 돌려 게임을 돌릴 건데요. 이 PyAutoGUI는 내가 무슨 프로그램을 돌리고 무슨 화면을 보고 있는지 전혀 개의치 않고 야, 모니터 화면 좌로부터 몇 픽셀, 상단으로부터 몇 픽셀 내려와서 클릭해 하면 정해진 타이밍에 그곳을 클릭하는 식으로 마우스 조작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로발트에 가고 싶으면 화면에 어디를 클릭해야 로발트인지를 알아야 하는데 유저가 월드 맵에서 카메라를 움직이면서 로발트를 향해 클릭해야 하는 화면상 위치가 매번 바뀌기 때문에 모든 환경에서 동일하게 로발트는 딱 요 자리를 클릭해 라고 지정해 줄 수 있는 블란디아 전국을 딱 고정된 위치에서 보여줄 수 있는 카메라 시점이 필요합니다. 저는 처음에 월드 맵에서 최대한 줌 아웃을 한 후 월드 맵의 좌상단 꼭지점까지 카메라 시점을 옮겨놓으면 게임을 몇 번을 다시 해도 화면상으로 항상 똑같은 자리에 도시들이 위치한다는 사실을 이용해 GPS 위성 1호기를 발사했습니다. 이렇게 로발트로 먼저 이동하고 로발트의 상점을 나오면 거기서 또 화면을 당겨 오스티칸의 상두 좌표를 얻어 클릭하고 오스티칸의 상점을 나오면 그 다음 목적지인 옥스홀의 좌표를 찍는 식으로 기본적인 블란디아 전국 일주 좌표를 확보했는데요. 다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월드 맵 이동 중에 선전포고나 왕국 메뉴 강제 선택지 등으로 이동이 중단되었을 경우 내가 게임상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 턱이 없는 파이썬에게 그냥 가던 길 계속 가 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클릭할 곳을 찍어줘야 되는데 이런 월드 맵 강제 이벤트들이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랜덤 이벤트라 내 캐릭터가 주행 중 갑자기 랜덤한 곳에서 서버렸을 때 거기서부터 어디를 클릭해야 가던 길을 계속 가는 거라고 지정해주는 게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이게 다 도시와 도시를 이동할 때 상대좌표를 이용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로 전략을 바꿔 이번엔 도시마다 절대좌표를 부여해서 어떤 위치에 플레이어 캐릭터가 서도 다시 GPS 위성을 이용해 목적지 좌표를 클릭하도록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소중한 자산인 칼라디아 GPS 위성 1호기는 이 방법에 치명적인 한계를 드러냅니다. 바로 위성의 정찰 범위가 블란디아를 다 덮지 못하기 때문에 정찰 영역 밖의 도시인 자큘란 같은 블란디아 남부 도시들에는 절대 좌표를 부여할 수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블란디아 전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성을 다시 띄울 필요가 있는데요. 저는 활쟁이들의 마음의 고향 바타니아 왕국의 펜 카녹에 GPS 위성 2호기를 발사하고 2호기 시점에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블란디아 왕국의 도시들에 각각 절대좌표를 부여했습니다. 이걸로 전국 어디에서나 주행 중 퍼져도 다시 목적지를 클릭할 수 있는 GPS 확보. 방법은 간단합니다. 유저가 어느 위치에 있던 우선 늘 월드 맵 좌상단 모서리의 안정적인 위치를 보장하는 위성 1호기에 접속한 후 릴레이를 받아 거기서 2호기 시점으로 가면 2호기의 좌표계의 안내를 토대로 블란디아 어느 도시로든 다시 주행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걸로 GPS 해결. 두둥탁. 두 번째 모듈은 자율주행 내비게이션 모듈입니다. 주행 중 랜덤하게 발생하는 강제 이벤트들을 처리해줘야 하는데요. 강제 이벤트들의 유형을 모두 정리해서 이런 유형이 뜨면 여기 여기를 클릭해서 창을 닫고 가던 길을 계속 가라 라는 식의 지침을 쌓아가는 식으로 발생 가능한 모든 변수를 소거하겠습니다. 여기서 변수가 꽤나 많아 많은 시간이 들었는데요. 일단 하필 점령한 지 얼마 안 되는 오니카성의 성주를 임명하라는 강제 이벤트가 뜹니다. 또 아제라이와 코자이트가 갑자기 휴전을 요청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상당히 높은 확률로 블란디아가 시비를 터는 것도 확인되어 선전포고가 이루어지자마자 바로 휴전 합의에 들어가는 시퀀스도 짜놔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단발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한 이벤트 때문에 킹덤 메뉴에 들어가면 다른 이벤트들도 덩달아 해결해달라고 선택지가 떠서 생각보다 메뉴 이곳저곳을 클릭해 월드 맵으로 빠져나와야 하는 경우의 수가 많았는데요. 특히 모든 걸 갓벽하게 다 짜놓았다고 생각하고 밤새 자율주행 노가다를 돌려놓고 잤는데 다음날 아침 일어나 보면 생각지도 못한 도시에서 반란이 일어나 그 후폭풍으로 우리의 스크립트까지 오작동을 일으켜 시간을 낭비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시뮬레이션을 돌리며 주인공 캐릭터가 젊은 나이에 갑자기 급사하는 억까 이벤트가 뜨지 않는 이상 사실상 노가다를 돌려놓고 자리를 비워도 되는 수준까지 자율주행 중 발생 가능한 거의 모든 변수를 스크립트에 반영해 암기형 자율주행을 구현했습니다. 이걸로 자율주행도 끝! 두둥탁!
마지막으로 완성시켜야 할 모듈은 상점의 물건을 보고 전설의 노롱보나 바크보가 떴는지를 확인하는 광학 문자 인식 모듈이었죠. 이것도 다행히 최첨단 컴퓨터 비전 인공지능을 이용하지 않고도 이미 오랜 기간 검증된 간단한 문자 인식 기술이 있는데요. 파이썬에서 돌릴 수 있는 광학 문자 인식으로 저는 PyTesseract 모듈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PyAutoGUI의 간단한 기능 중 하나인 스크린샷 기능을 이용하여 상점창에 아이템 목록을 스크린샷으로 찍고 광학 문자 인식기에 넣어버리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다만 이 PyTesseract가 최신 AI만큼 완벽하진 않아서 가끔씩 문자를 잘못 읽고 스펠링이 틀린 아이템 이름을 읽어드려서 문제였는데요. 예를 들어 너무 강한 조건으로 Legendary Bound Crossbow가 나오면 멈춰라 라고 명령해 놓으면 얘가 스크린샷상의 Legendary Bound Crossbow를 읽다가 문자 하나만 삑사리가 나도 응, 안 떴어 하고 넘어가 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몇 번의 간단한 테스트 끝에 legendary라는 단어는 비교적 오류 없이 인식이 되고 bound crossbow의 대문자 B나 noble longbow의 대문자 N 정도는 정확하게 읽힌다는 점을 이용 legendary B, legendary N 등의 문자열이 검색이 되면 자동 farming을 중단하고 찾았다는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스크립트를 짰습니다. 이제 모든 게 갖춰졌습니다. 과연 이 녀석들은 에러 없이 잘 돌아가 나의 궁핍한 게임 시간을 아껴주고 이론적 가설까지 검증해주는 기특한 시뮬레이션이 되어줄까요? 돌린 지 사흘이 되어가는 지금 아직까지 별다른 경로 이탈 없이 이 녀석은 상점 확인과 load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몇몇 결과들이 벌써 나왔는데요. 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단공류 최강인 Legendary Noble Bow는 비교적 잘 뜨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것보다 한 tier가 높은 Legendary Noble Longbow는 비교도 안 되게 희박한 확률로 떴는데요. 그래도 일반 상점에서 뜬다는 사실을 개인적으로 확인한 것만으로도 나중에 대장장이 컨셉이나 상인 컨셉으로 게임을 할 때 전투 없이 최강의 활을 모두 얻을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비교적 여러 도시에서 찾을 수 있는 Noble Longbow와 달리 블란디아 지역 특산인 Bound Crossbow만큼은 좀처럼 legendary가 뜨질 않아서 이것도 in-game 버그인데 그냥 아무도 모르고 release 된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슬슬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던 찰나에 갑자기 서버린 나의 시뮬레이터! 찾았다. 찾았어. 드디어 말로만 듣던 전설의 바크보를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 공격력 104에 정확도 100. 스킬 레벨이 받쳐줘야 먼치킨 데미지를 쏟는 활과 달리 석궁은 그냥 기본 데미지부터가 깡패라 게임 초반부터 금방금방 센 석궁으로 갈아타면 어느정도 평타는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느린 재장전이 주는 sniper 같은 미학이 있어서 저는 종종 제노바 세뇌병처럼 석궁 용병단 컨셉의 게임 플레이를 즐겨곤 하는데요. 스샷으로조차 구경해본 적 없는 Legendary Bound Crossbow가 단순 상점 노가다로 발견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흑흑. 참 맛있다. 도시의 번영도라던가 어떤 조건에서 이 최상위 tier 원거리 무기들이 나왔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제가 발견한 조건을 공유하자면요. Legendary Noble Longbow의 경우는 총 2번 떴는데요. 처음 것은 번영도 한 7600 정도짜리 덩레니에서 우연히 spawn되었고요. 두 번째 것은 이번 노가다 중에 번영도 5633의 오스테칸에서 발견되었습니다.
Legendary Bound Crossbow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번영도 꼴랑 5633에 오스티칸에서 나왔으니 오스티칸이 저에게 이렇게 복덩이 도시일 수가 없습니다. 인터넷에 살펴보면 최상위 레전더리 무기를 상점에서 찾으려면 전반적으로 번영도 6에서 7000 정도의 도시를 살펴보길 추천한다는 글이 있는데, 막상 실험 결과 그 밑인 번영도 5600대에서도 발견되는 것을 확인했으니 여러분들도 평소에 도시 들락날락 하실 때 평범한 도시라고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오늘이 운수 좋은 날인지 한 번쯤 상점을 열고 무기를 들여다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대헷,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은 이제 은퇴한 게임 유튜버에게 속아서 실전 파이썬 공부 영상을 보셨습니다. 제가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는 거를 중단한 후에 지난 수년 동안 현실 퀘스트를 클리어해가면서 정말로 큰 힘이 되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이 자리를 빌어 꼭 언급하고 싶은데요. 바로 꾸준히 응원과 지지의 댓글을 달아주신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소중히 달아주신 댓글에 하나하나 그때그때 정성스럽게 답변드리고 싶었는데, 그렇다고 영일이 같은 성향이 있는 제가 자꾸 유튜브에 미련을 두면 잠정 은퇴를 공지드린 의의에 맞지 않게 현실 퀘 클리어에도 집중하지 못할까봐 그때마다 마음속으로 하트 뿅뿅을 깊게 새기며 꼭 언젠가 현생에서 자리잡아 여러분께 다시 보답 인사를 드리겠다고 다짐하면서 지냈어요. 예전처럼 라이브를 켜고 오랜 시간 게임을 송출할 여건은 되지 않지만 그동안 열심히 지내며 건강도 많이 회복했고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재밌는 일들도 많이 겪었습니다. 아직도 영상 제작이 미숙하여 유튜브 활동에 시간을 많이 할애하긴 어렵지만 아무런 기대치 없이 그때그때 틈틈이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이 댓글로 달아주시는 방향에 따라서 마음 편하게 다시 할 수 있는 만큼 해볼게요. 다시 벌꿀주 가게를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